이게 원래 니네 선생님이 순서를 거꾸로 줬는데 그냥 편하게 앞에서부터 나갈게. 일 번. <clears throat> 이게 뭐라고? 사람의 기억력은 완벽하지 않아. 이유가 일 번 맞아. 목격자 진술은 정확해. 추상적 사고가 기억에 영향을 미치지. 삼 번은 사람들이 보는 게 진실해. 마지막 문장이 뭐야? 본다고 믿는 게 아니다잖아. 사 번도 안 되고 오 번이겠네. 과거 경험, 배경 지식으로 record, reconstruct, 인식이 왜곡이 뭐야? distort, 뭐 be distorted. 이래서 오 번이 답이 나와지는 거고요. <clears throat> 이 번 이것도 무슨 말이겠어? 그냥 처음에 본 게 첫인상이 오히려 중요하다, 좋다라는 얘기지. 일 번 목격자 진술이 fallibility, 잘못될 수 있는 거, 이거는 예시에 불과한 거고, 인간의 얼, 안면 인식의 진화 말도 안 되고, gut이 뭐라고? 촉을 믿어라. 처음에 판단의 정확도, 이게 답이라고. 알겠니? 이게 gut이 follow your gut, 뭐 trust your gut, 땡기는 걸 믿어라. 알겠니? 갑자기 너네 그런 거 알아? 음식점에 갔는데 오늘은 뭐가 땡겼다 이래 딱 먹는 거 있지. 그건 후회 안 한다. 짜장 짬뽕, 짜장 짬뽕 이러다가 아, 짜장면 먹어야지 딱 갔는데 갑자기 거기 주문할 때 짬뽕이 땡겨서 짬뽕 주문하고 이런 적 있지 않냐? 어, 나는 항상 그래요. 맨날 고민해. 주사위도 던지고 뭐 해가 사다리 던지고 해가지고 갔는데 막판에 아, 바꿀까 말까 이러다가 볶음밥이요. 뭐 이런 거 이런 <laughs> 경우 있어요. 왜냐면 옆 사람이 먹는 게 되게 맛있어 보이거든. 그런 게 있어. 사 번은 second guessing은 이건 두 번째 추측은 되게 심사숙고한 겁니다. 그리고 pay off라는 건 보답받는다. 도움이 된다야. 말이 안 되고 이 글에선 의사결정은 로직 말도 안 되고. 됐지? 얘들아, 이 글이 뭐였지? 아, 구체적인 질문을 통해서 양적인 플러스 의 뭐지? 믿을 만한 데이터를 모아라. 사람의 행동이 성향, 경향을 나타낸다. 뭔 개소리. 추상적인 개념은 address가 다루다. 연구에서 다루기 힘들다. 감정과 기억력은 측정하기 어렵다? 말도 안 되는 소리고. 아, 이거네. 이것까지 맞아. 좀 더 봐야 돼. 구체적인 질문을 하는 게 빛을 비춘다라는 게 좋은 뜻이야. 어둠 속에 빛을 확 비춘다. 추상적인 아이디어. 그리고 이거 적어놔. clarity, 분명함. clear에서 나온 거야. clarity다. 이거 좋네. 여러분 학교 객관식으로 마지막에 단어 바꿔서 이렇게 날 수도 있지. clarity. 알겠니? 니네 학교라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어요. 오케이. 사 번이 정답이고 Next. 아이고, 어법이다. 얘들아, 어렵겠지만 같이 가볼게요. At which는 뒤에 문장이 어때? 완전하지? 이 포인트에서 에이아이가 인간의 지능을 추월한다. 특이점. 에이아이는 단수니까 그 자신을 개선하다. 이것도 맞고 맞고. Which는 여러분, 이 which가 컴마 which가 맞으려면 여기가 문장인지를 봐줘야 돼. 어쩌고 진화할 거다. 괜찮지? 컴마 which. 어, 마침표 여기 있으니까 맞습니다. 사 번, 오 번. 오 번이 답이겠네. 이거는 이걸 외워야 돼. <clears throat> 우리가 에이아이에 통합하는 무슨 가치나 윤리든지에 달려 있다. 이렇게 맞아. What? 이게 무슨 이라고 해도 모든 이렇게 해도 돼. 모든 가치와 윤리에 달려 있다. 무슨 가치를 우리가 통합하는지에 달려 있다. 이건 계속 기억해 주시고. 오 번 왜 틀렸어? 뭐 봐야 돼? 앞에 컴마잖아. 그리고 얘가 우리는 뭐 어쩌고저쩌고 필요하다. 다로 끝나는 마침표로 끝나야 되는 나왔지. 컴마 찍었잖아. 그래서 뭐가 돼? 얘를 분사구문으로 바꿔주면 되겠죠? 오케이, 좋았음. 여기서 비유 다시 한번 정리하자. 디지털은 active한 거. 어 그리고 뭐지? 언어적인 건 passive한 거. 그 차이점이 있다. 헉, 이게 이게 답인 것 같은데. 그냥 이 글은 그냥 얘가 서로 다르다 이것까지만 보시면 돼요. 언어와 디지털의 비유는 두 개의 별개의 도메인이 영역, area, 분야 이런 뜻이야. 두 개의 다른 영역. 그거까지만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그리고 이거 여기는 요거 맞아. Two side는 맞는데 얘가 아니잖아. 문학이 아니고 얘도 맞는데 문학하고 디지털이 있어야지. 그리고 여기 보면 비슷해? 다르다는 거잖아. 알겠니? 다르다. 이게 틀린 거야. <clears throat> 여러분, 이거 뭐니? 인간이 집단적으로 모여서 기여를 한다. 집단 지식 이런 얘기거든요. 일 번 맞는 말이긴 해. 이게 뭐냐면 개인의 인지적 능력, 개인의 머리가 한계가 있다, 딸린다. 그게 문제가 아니라고. 그러니까 인간은 뭐 했다고? 집단적으로 해가지고 훌륭한 일을 해냈다. 이게 되는 거고, 이 번은 인간의 뇌 사이즈가, 인간이 이거 진화했어? 맞는 말이긴 하지. 근데 이 글은 아니잖아. 삼 번 낚이지 마세요. 문제 해결에서 문제를 해결할 때 집단 지능의 역할? 집단 지능이 무슨 일을 하느냐?
좀 애매한데. 일단 맞는 말이긴 하다. 요 말은 맞아. 일단 그래, 물음표. 사 번 복잡한 기술을 이해? 개소리. 노벨상? 아니, 개소리. 삼 번이네. 그나마. 그러니까 집단 지능이 서로 인간이 모여서 문제를 해결하는데 여기서 키워드가 이 집단 지능, 여기 집단적인 두뇌 요렇게만 나온다라고 볼 수 있겠네. 좀 좋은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칠 번은 여러분이 해보세요. 이거 내용 뭐야? 회사가 물건을 모델을 세 개를 만드는 이유, 이익의 극대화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지? 그게 어디겠니? 재밌네. <clears throat> 여기서 프리미엄이라고 하는 거는 고급이다. 최고급 상품이다. 회사가 최고급 상품을 팔려고 만들어? 두 번째 거 팔려고 하는 거지? 그게 전략이다라는 글이야. 여러분, 백화점 명품 매장에 앞에 써인 앞에 놓여있는 오천만 원짜리 가방, 그거 실제로 판매용이 아니라고. 사람들에게 착각을 주기 위해 조작하기 위한 용이라고요. 오천만 원짜리 보고 들어갔는데 안에 들어가니까 오백만 원이야. 어, 싸네. 싸긴 뭐가 싸. 알겠니? 아, 와이프 샤넬백 하나 사줘야 되는데. 왜? 구찌백은 사줬어. 재작년인가 결혼 십 주년. 와이프 그러는데 십 주년에 구찌백이니까 이십 년이면 샤넬백인가 이래가지고 그 전에 샤넬이 망했으면 좋겠어. 잘 모르겠어요. 여보야, 중, 중국에서 채널은 내가 지금도 사줄 수 있어 이랬다가 쳐 맞을 뻔했지. 자, <clears throat> 여러분 사 번이야 오 번이야? 여기서 premium products는 중요한 게 아니에요. 걔는 그냥 존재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 번이 만약에 여러분 오 번으로 고르셨으면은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아트가 예술이 아니고 기술이야. 가격 매기는 거의 기술. 회사가 푸시, 너를 밀어붙인다? 고급 제품으로. 안, 안, 아니라는 거예요. 사 번이 정답인데 심리학. 가, 제품 가격 매기기 비하인드 뒤에 있는 심리학. 어떻게 세 번째 선택이라고 하는 게 판매를 부스트 하느냐. 세 번째로 제품을 만든 게 부스트하는 방법. 이게 정답이 될 수 있습니다. 문제 좋네요. 마음에 드네. 팔 번도 지, 지금 기후 변화가 우리에게 도달해 왔기 때문에 더 이상 그거 장르가 존재하지 않는다. 일 번. 아, 이걸 한 단어로 바꾸면 답이 돼. 요 퓨처를 past라고 바꾸면 돼. 기후의 픽션은 과거의 장르다. 히스토리 역사다. 이미 사라졌다. 이런 얘기가 되고 이 번도 아니고 맞는 말이긴 하는데 그나마 삼 번이 답이겠다. 내가 보는 거랑은 조금 다른데 나는 이렇게 보거든. 기후 변화가, 응? 이제 픽션을 사라지게 했다? 근데 이것도 틀린 말은 아니야. 왜냐면 이제 허구가 아니라 현실이니까 사람들이 픽션으로 소비하지 않죠. 오케이? 구 번도 우울증의 근본적인 원인 뭐냐? 오 번, 오 번 쓰면 죽일 거야. 우울증 때문에 신, 신경 불균형이 된다? 이것도 아니고 그나마 몇 번? 삼 번입니다. 이 번은 어딨어? 뇌의 기능 어딨냐면은 이거 중요하지 않다라는 거거든요. 요거야. 뇌의 기능인데 그냥 뇌의 기능을, 의식이라는 건 뇌의 기능을 넘어간다라는 거야. 어? 뇌의 단순한 기능이 아니다. 의식은 뇌보다 훨씬 중요한 거다. 그 말을 하는 거고요. 이 번이 다, 삼 번이 답이겠고 십 번 <clears throat> 여기서 뭐라고? 아이에게 행동을 하지 말라고 할 때는 긍정적인 걸 칭찬해라. 부정적인 걸 하지 말아라 라고 하거든요. 일 번 감정적 영향, 처벌의 감정적 영향. 이 번 trick punishment를 사용하는 위험성. 아니야, 이거 오해하지 마. 이거가 문제니까 이거 하지 말아라라는 거지. 이것만 얘기하면 안 돼. 만약에 이 번이면 위에 한 요, 요 정도 부분까지만 이 번이 정답이 되는 거야. 알겠어? 삼 번은 엄격한 처벌의 장기적 영향? 아니, 뭔 개소리야. 그나마 사 번이 괜찮을 것 같은데? 오 번도 보자. 효, 영향과 대안, 부정적 강화의 영향과 대안. 아, 이거 좀 애매하긴 한다. 네, 잠깐만. 사 번도 여기 봐봐. 긍정적인 보상의 효과, 효율성에 대한 이유들. 야, 이건 요것만 얘기한 거라서 좀 애매하다. 결국 이걸 얘기해야 되겠네. 이렇게 부정적인 reinforce가 뭐, reinforcement가 뭐야? 부정적 강화. 그 trick punishment가 어떤 영향을 미치고 그게 안 되니까 이걸 해라. 오 번이 그나마 맞겠다. 알겠니? 좀 애매해. 십일 번. 이거 뭐지? 아, 다시 이십일 번으로 돌아왔구나. 뭐겠니? 인간은 뇌 기억을 재구성하기 때문에 기억력이 완벽하지 않다. 음...
아이고, 머리 아프다. 오 번이 답일 것 같은데 일단 일 번부터 보자. 시각적 인식을 시각적으로 보는 걸 형성하는, 만드는 교육의 역할? 뭔? 발달은 맞고 이미지 압축? 제이피지의 발달? 말도 안 되고. 비주얼 메모리? 시각적 기억? 법적인 증언? 법적인 증언에서 이거 의미가 없지? 사 번은 photographic memory. 어이구. 이거는 뭐냐면 사진 찍듯이 다 착 기억하는 걸 말해요. 근데 이 글에 따지면 이렇게 기억하는 사람들은 공부 잘한다 해서 못한다 그랬어. 못한다 그랬지? 힘들다고 했지? 오 번밖에 안 남지? 과정, 시각적 인식. 내가 뭔가 봐. 메모리를, 이게 핵심이지. 다시 만든다. 오 번이 답이 되겠네. 십이 번. 어휘인가? 야, 이거 해봐. 일 번 careful 조심스런. 이 번 할 수 없는. 이거, 이거 맞아. 이거 이 번 맞아. 할 수 없다. 설명을 못해. 어, 갑자기 떠올랐어요. 삼 번 의도적인. 이게 답이겠지. 의도적인의 반대가 뭐야? 의도하지 않은, 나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알겠니? 삼 번이 답이 돼. 처음 그냥 딱 떠올라. 즉각적으로. 아니면은 intuitive라는 말 혹시 알고 있을까요, 여러분? Intuition? Intuition? 직관? 직관이 딱이야. 딱 보고 아는 거. Intuitive. 직관적인. 직관의 반대는 뭐겠어? 심사숙고지. 그죠? 그거 있잖냐. 몇 더하기 몇은 뭐냐. 정답 딱 말해. 틀렸다. 하지만 빨랐죠. 하지만 빨랐죠라고 이게. 하지만 빨랐죠가 더 좋다는 얘기야. 알겠니?
아씨, 어떤 새끼한테 문제 시켰는데 정답 막 삼 번 아니라고. 그러니까 하지만 빨랐죠 이래가지고 죽여버리려다가. 니네 다른 수업 가서 한번 해봐. 여기선 하지 말고. 선생님이 뭐 같아 그러면 삼 번이요. 틀렸잖아. 하지만 빨랐죠 이러면 <laughs> 어떤 선생님 반에 들어가면 죽을 것 같아. 한번 해보고 싶다. 하지마, 하지마, <laughs> 하지마. 내가 죽어. <laughs> 야, 사 번에 deliberate는 신중한, 그 superior 우월하다인데, 음, 어 여기 봐봐. 상대적으로 무의식적인 첫 번째 guess가 오히려 우월하다. 이것도 맞는 말이니까 삼 번이 답이 되겠네요. <clears throat> 오케이. 좋네. 십삼 번 어법입니다. 재밌겠다. 해봐! 야, 이거 틀리면 안 되지. 앞뒤 파트를 좀 보세요. 이건 할 수 있어. 몇 번 됐을까? 答案是几号？大家解释一下，几号？一号、二号、三号、四号、五号，看哪个？正确答案就是第四号，四。 Rate가 틀렸지. 왜? 앞에 ask잖아. ask다 못 써야 돼. ask 사람. To. 혹시 좀 거시기 한 거 이 번은 뒤에 문장이 완전해. 그리고 how many times they are said, they are said 완전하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 십사 번 또 나왔네. 에이아이 인간 손잡고 공통으로 진화. 동반자. 일 번 threaten 많이 나오지. 위협. 와, 재밌다. 우와, 좋다 좋다. 이 번 우와, 이, 이 단어 좋아. 얘들아, reciprocal. 오, 이 단어 완전 대박 좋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그냥 유식하게 적어줄게. 호혜. 호혜가 뭐냐면요. 상호, 서로 서로 혜택을 준다. 주고받는 이런 뜻이야. 이거 되게 잘 나와. 와, 이거 마음에 든다. reciprocity. 이게 명사고 이거는 호혜의.
<clears throat> 서로서로 도움을 주고받는 관계다. 일단 나머지도 보자. 삼 번은 위협적이야? 에이아이의 인식? 사 번 잠재적인 문제? 이건 문제 얘기한 게 아니지? 어, 그래. 인간이 의존해? 아니, 서로 손잡고 간다. 이 번입니다. 에이아이도 인간에게 의존한다. 아름다운 얘기를 한 겁니다. 아름답지 않을 것 같은데. 우리 인간들은 아마 에이아이에 잡혀가지고 동물원에서 사육되지 않을까? 동물원에 가도 넣어놓고 에이아이들이 그냥 보호해주지 않을까? 때 되면 드세요. 어? 자, 이제 시간이 됐습니다. 짝짓기 해서 새끼를 낳아주세요. 낳기 싫으면 어, 정자나 인공으로 채취해서 우리가 알아서 하겠습니다. 그러지 않을까? 어? 그리고 뭐라 그러지까? 왜 똥을 여기다 쌌어요? 이러면서. <clears throat> 어? 모르는 세상이야. 괜찮아. 어차피 나는 그때 없을 거예요. 난 죽어서 없을 테니까. 니네들 알아서 하세요. 행운을 빕니다, 여러분. 진짜 하루하루가 달라져요. 세상이 너무 발달했다는 게. 핸드폰 이렇게 쓸, 쓸 거라고는 상상조차 못했고. 에? 자, 십오 번이요. 메타포다. 아, 또 나와. 야, 이게 왜 메타포가 이런 것만 나오는 줄 알아? 이거 문제 만들기가 어려워서 그래. 이걸 어떻게 낼 거야? 빈칸으로 낼 거야? 어? 그나마 낼 수 있는 건 뭐냐면 순서. 니네 학교에서 이걸 가지고 어떻게 꼬을 거냐라고 해서 선생님이 진짜 지랄맞게 생각하면 악, 악독하게 순서로 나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건 나중에 요건 진짜 열심히 분석을 해보자. 야, 키워드 당연히 뭐야? 메타포가 언어와 그리고 디지털은 다르다. 메타포 어딨냐? 됐고. Contrast 대조되는 이거겠네. 사 번이 답인데. 아니면 나라면 진짜 약 빨고 이거 요약문으로 내겠다. 서, 서술형 요약문으로. 죽어라 이러면서. 응? 거시기 해요. 자, 십육 번. 문제 좋네. 얘들아, 생각해보자. 작은 조각의 거대한 계산? 거대한 순환? 칼큘 계산이네. 이거 뭐야? 인간 한 명 한 명의 미미한 노력들이 모여서 거대해진다라는 얘기 아니야. 사람의 개별적인 사소한 기여? 일 번은 trivial 저거 사소한. 사소한은 맞아. 개인의 액션은 맞아. 근데 이게 좋다 나쁘다는 없잖아. 삼, 이 번은 도, 분리된 생각 과정, 독립된 생각 과정, 이것도 이상하고. 삼 번은 사소한, 저거나 self-contained이라는 건 뭐냐면요. 독립적.
결정 다 맞아 보이는데 사 번은 개인적 분석 문제 해결에 음, 다 이것만 나와 있는데 일, 이, 삼, 사 다 똑같은 말인데? 개인의 판단인데? 오 번은 뭐야? 작은 구성 뒤에 밑줄 problem solving 이거네. 이게 들어가야지. 앞에까지는 이게 뭐냐면 다 이거야. 이렇게 된 거야. 얘가 다 똑같은 내용이야. 근데 오 번만 어떻게 돼? 문제 해결한다는 <laughs> 내용이 있으니까 그렇게 골라줘야지. 좀 마음에 안 들어요. 일단 보시면 되겠고요. 여러분 십칠 번 해보세요. 이건 풀어야지. 야, A는 여러 번 얘기했잖아. 오늘, 오늘도 세 번 얘기했다. 그 회사가 어때? 물건 하나만 팔 때 손해보지? B는 사람들은 두 개를 비교하고 뭘 사? 덜 비싼 걸 산다. 어? 덜 비싼 거 산다. 그리고 세 번째는 알아? 그들은 중간 아이템을 산다. 여러분 스톱! 여기 생략된 말 있어. 뭐가 생략됐을까? 여기서 문제 C 자리에 들어갈 말이 하나 있어 원래. Being이야. Being unaware that. 알지 못하고 뭘? 그들이 속아 넘어갔다는 걸 알지 못하고 조작되었다, 유도되었다 이런 뜻이야. Losing, losing. 아까 뭐였냐? less인가? 어. 사 번이 정답이네요. 십팔 번 재밌네. 요지. 기후변화는 일상에 별다른 영향을 주지 않다? 뭔 개소리야. 에? 뭔가 픽션이라는 말이 나와야 되는데. 그럼 이거 일 번인가? 일 번이네. 그거밖에 없다. 이미 현실이야. 더 이상 이야기거리가 안 된다. 자, 십구 번. 우울증의 근본 원인 이꼬르 의식이라고. 의식, 우울증 이 말이 들어가야지. 음.
하, 그나마 오 번이겠네. 얘들아, 오 번 무슨 뜻이야? 이거 reinterpretation, 재해석. 그러니까 우울증의 원인과 결과에 대한 재해석. 다시 생각해 보니까 뭐가 됐다? 의식이 문제가 됐다라는 얘기지? 오케이. 가세요. 이십 번 하세요. 말장난 오지게 쳤네. <clears throat> 오 번은 뭐가 나왔냐? 리워드. 어, 괜찮네. 여러분, 정답 일 번. 앞에 not 조심해, not. 이걸 봐줘야지. 애를 처벌하는 건 pointless는 쓸모없지 않다니까 중요하다는 얘기야. 이 글은 처벌해봤자 쓸모없다는 얘기잖아. 앞에 not이 없으면 돼. 알겠니? 이거 틀렸습니다. 이십일 번 해보세요. 배경 지식을 사용한다. 메모리를 요거 요거. 음. 자, <clears throat> 재밌네. 여러분, 너무 좀 복잡하게 썼는데 봐봐. 우리는 우리의 지식을 써. 이 지식이 뭐라고 했어? 배경 지식이라고 했지? 뭘? 메모리를 뭐 하는 거야? 일 번 체인지는 좀 이상해.
Change는 완전 다르게 넘사벽 이상하게 바꾼다는 거고 다시 만든다, 다시 만든다. 알겠니? Rebuild나 recreate가 될 거예요. 그 뒤에 중간에 이거 뭔 소리냐면 deconstruct가 construct 구성이잖아. 건설이잖아. 그럼 파괴. 쪼갠다는 얘기야. 이미지를 학습된 걸로 쪼개서 짜, 쪼개서 나누는, 이건 굳이 쓸모없는 말인데 이런 이런 병신 같은 짓을 하기 때문에 call into question, 질문을 부른다. 의심을 부른다. 의문이 들게 한다. 법적인 유효성. B, B에 들어가면 법적인 타당성, 뭐 validity. 일부러 내가 지금 여기 여기만 동그라미 쳐놨거든요. B에 들어갈 하나는 뭘까요? 사 번이 답이 돼. significant 중요성. 좋은 거. 이거 대신에 쓸 수 있는 게 요거 뭐 validity 유효성, correctness 정확성, precision 정밀성 이런 말 쓸 수 있습니다. 좋은 말이면 다 됩니다. 거의 다 왔어. 얘들아, 두 개만 딱 더 하자. 요거 이십이, 이십삼만 하자. 여기 여기 여기에 B. 조심스런 심사숙고보다 첫인상이 더 좋다는 거 아니야? B는 이거네. 믿을만하다. 이건 본능이고 이건 부정확. 무슨 반응일까? 의도적인 절대 안 되고 사려 깊은, 이거 아까 얘기했잖아. 무슨 뜻이라서 intuitive 직관적 이런 말로 바꿔 나온다고. 알겠니? 사 번이 정답. 단어 여기 나와 있는 단어 좀 보세요. 마지막 이거 하고 가자. 사람들에게 얼마나 많이 일 년에 슬프냐. 이건 좋은 질문은 아니라고 했다. 양적인 데이터를 맞지만 not이네. 믿을만하지는 못하다. 본문에는 reliable이라고 나왔는데 그대로 냈는지. 그럴 리가 없지. 아, 있네? 삼 번. 이 정도는 쌈박하게 해 주셔야죠. 여러분, 그러면 숙제는 뭐가 되겠습니까? 뒤에 해야지. 어디까지 객관식 그만. 잠깐만, 몇 페이지까지냐? 사십 번까지? 얼마 안 돼. 그거만 숙제입니다. 알겠니? 목요일날 보시고 이거 서술형 얘기할 겁니다.